이번에는 기술의 혁명과 함께 황제의 막강한 권위를 보여주는 그런 건축물에 대해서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로마의 심장과도 같은 건축물이에요. 아시겠죠?
오. 로마의 심장.
로마의 심장.
콜로세움.
콜로세움.
그렇습니다. 네, 콜로세움입니다.
멋있다.
콜로세움.
저 한쪽 무너져 있잖아. 그렇지.
진짜 멋있긴 하다.
대단하다, 대단해.
네.
약 2000년 전에 서기 72년에 지어졌거든요.
와.
베스파시아누스 황제 때부터 건설을 시작했는데 이 놀라운 게 뭐냐면은 아까 제가 피라미드는 20년 넘게 지었다고 했잖아요.
네.
콜로세움은 8년 만에 지었어요.
빨리 졌다.
어떻게 그럴 수 있었죠?
그 비법은 피라미드는 무거운 돌덩어리를 쌓아서 속이 꽉 차 있잖아요.
네. 네.
물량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가는 건데 콜로세움은 속이 텅 비어 있죠.
네.
아.
그러니까 속이 비어 있는데 무슨 건축 기술을 썼냐면은 아치라는 공법을 쓴 거예요.
아치.
그러니까 아치 공법을 썼기 때문에 엄청 적은 재료로 그 큰 건물을 빨리 만들 수 있었던 거예요.
아, 부풀릴 수 있었구나.
여러분들 우리가 쓰는 현대 콘크리트 많이 쓰잖아요.
네.
그게 수명이 얼마 정도 될 것 같으세요?
콘크리트의 수명
30년?
30년? 아, 나는 더 가는 것 같은데?
아, 콘크리트 수명?
100년.
100년, 나도 100년.
100년 정도 되겠다.
맞아, 100년.
그 이상 안 될 거.
보통 50에서 100년 정도 얘기를 해요.
정확히 맞췄네.
자축을 이렇게 잘하나 사람이?
짚고 넘어가는 거를 되게 큰 소리로 얘기를 해요.
아무도 리액션이 없으니까.
콜로세움이 근데 2000년 넘게 유지가 되잖아요.
네.
지금보다 더 오래 가는 거잖아요. 지금 100년이면 20배를 더 많이 간다는 건데.
콘크리트
그렇죠. 이 로마의 콘크리트가 좀 특별하기 때문에 그래요.
오.
다른 콘크리트를 썼나?
그러니까 재료가 달랐나?
지금 현재 우리가 시멘트 콘크리트 만들면 시멘트, 모래, 자갈, 물 이런 걸로 하잖아요. 근데 현대식 콘크리트와는 다르게 두 가지가 더 들어가는데 로마 콘크리트에는 시멘트 대신에 아니요, 생석회가 일단 들어가고
네. 조개.
생석회.
그리고 여기서 질문인데
바닷물, 생석회와 함께 로만 콘크리트의 내구성을 높인 주요 재료는 무엇일까요?
와.
바닷물, 생석회와 함께 로만 콘크리트의 내구성을 높인 주요 재료는 무엇일까요?
정답!
정답.
네.
어패류.
아닙니다.
에이.
아싸.
바닷물. 석회.
이게 아마도 만약에 이게 더 효율적이면 지금도 이걸 넣겠죠. 그죠?
네.
정답. 아, 먼저 하세요.
정답.
네.
저 진짜 영화를 좀 많이 좋아하나 봐요.
예.
그 300이 너무 떠오르는데 마라톤이 이제 시작이 되잖아요.
네.
그때 지나가는 그 풍경을 보면은 주로 나는 재료가
네.
뭐였어요?
거기 옆에 보면은 갈대 같은 것들. 정답!
네.
말하다 말고.
갈대?
억새풀.
이유를 한번 왜 그렇게 생각하시는지 추론을 좀 해보세요.
진익이면은 점성이 좀 생길 것 같긴 하다.
걔가 또 잡아주니까.
볏짚을 넣어서 뭐 벽돌 만들면 더 튼튼하다는 얘기도 들어본 적이 있는 것 같아서.
황제성 씨 오답입니다.
근데 표정이 하나도 기분이 안 나쁩니다, 선생님.
정답.
네.
뼈.
뼈.
네. 칼슘을 갈아서 뭔가 섞지 않았을까? 그러면 이제 석회랑 같이 결합을 해가지고 좀 단단해지지 않았을까라는
뼈를 갈겨 쉬었을까?
궤도 씨 오답입니다.
저 고맙습니다.
석회가 칼슘 들어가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제 섞이면은
와, 내구성을 뭘로 높였지?
내구성을 높인다? 재료?
아, 황토 이런 거 아닐까요?
황토요?
네. 더 고운 진흙으로 밀도 높여가지고.
이제 로마에는 황토가 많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찾아보면 더 있지 않을까요?
인분 말고도 왜 그 가축들
난 철심 같은 게 필요한 것 같은데.
뭉쳐서 왜냐면 그
아니 건축물 이렇게 보면 철심들 다 이렇게 박잖아요.
철근 네.
철근으로. 철근의 역할을 하는 그런 재료가 아닐까.
뭐 무슨 대나무 같은 거 아닐까요?
대나무.
아, 단단하게 하는 게 있을 텐데.
이제 힌트를 하나 드릴게요.
네.
네.
이탈리아 남부 쪽에 많았다고 합니다.
이탈리아 남부요?
남부는
나폴리.
형 그렇게 지금 10번째 놀라고 있어요.
지금 심장이 안 좋아서.
그러니까 너무 자주 놀라셔갖고.
네.
아, 근데 제가 봤을 때 석회가 결정적 힌트인데.
그렇죠, 생석회. 근데 바닷물도 핵심인 것 같고 바닷물 속에 있는 나트륨.
근데 그래도 저 지금 기억이 안 나서 그런데 석회가 어떤 지역에서 많이 나오죠?
석회가 많은 지역이 있겠죠.
제가 저런 식이라니까 알겠지?
네. 와, 너
이제 허점이 있어.
근데 유럽 지역이 약간 석회수가 많이 나와서 그래서 유럽
맞아요.
맞아요.
지역 자체가 그럴 거예요.
아, 역시 선생님 자애롭다 진짜.
유럽 지역은
궤도랑 너무 다르다.
남부에 나오는 게 뭘까?
좀 이게 점성이 없잖아.
단단하게 하는 게 있을 텐데.
거기에 이제 점성을 석회라고 하는
아! 정답! 정답! 정답!
윤소희 씨.
화산재?
현무.
정답.
현무! 현무야.
그러네.
현무.
아, 그러네, 그러네.
아, 왜 어떻게 그렇게 그런 생각을 하신 거예요?
이탈리아 남부라고 하니까 뭔가 화산 활동이랑 관련 있을 것 같아가지고 화산재가 아닐까 생각했습니다.
아, 폼페이를 생각 못했다.
그러네, 그러네.
그렇네.
아니 근데 화산재랑 석회를 섞었다고?
화산재가 물에 넣으면 단단해져요. 화산재가 물이랑 만나면 반응하면 좀 단단해지는 게.
화산재가? 이건 너무 카이스트가 유리하다.
이탈리아는 과거부터 화산 활동이 활발해가지고 화산재를 구하기 쉬웠대요.
음.
화산재를 넣어서 콘크리트를 만들어서 독특한 로마 콘크리트를 만든 거예요.
음.
그러니까 생석회를 중간중간에 약간 자갈처럼 그냥 박아 넣었거든요. 콘크리트가 제일 문제가 되는 게 이게 수축 팽창을 하면서 콘크리트가 약간 금이 가면은 거기 물이 들어가서 얼면은 밀고 얼면 밀고 하면서 그러면서 더 균열이 가거든요.
그죠, 갈라지죠.
근데 그게 제일 그 콘크리트의 약점인데 그런데 중간에 생석회를 넣으면은 그 갈라진 틈으로 물이 들어가요. 그 물이 들어가서 생석회랑 만나.
아.
그러면서 이게 또 다른 화학 반응을 일으켜가지고 저 금이 간 부분을 다시 메꿉니다.
오, 저것처럼.
콘크리트가 재생되는 느낌이잖아요.
네.
저거랑 비슷한 게 이제 요즘에 이제 자가복원 플라스틱 같은 게 있어요. 예를 들어 균열이 생기면은 안쪽에 조그만 미세한 캡슐 안에 이제 좀 붙여주는 성분이 있어갖고 깨지면 거기 복구시켜주고 그런 자가복원 플라스틱이 있거든요.
우와.
그런 걸 좀 과학자 연구하고 있는데 약간 과거에 그런 역할을 했던 것 같아요. 이 바닷물이 들어오고 하는 게.
최근에 MIT에서 연구한 그런 결과예요. 그러니까 다들 궁금해했었어요. 그 판테온도 2000년 됐고 콜로세움도 2000년 됐고 한 2000년 정도를 콘크리트가 어떻게 저렇게 균열이 안 가고 오랫동안 있느냐. 원리를 최근에 발견한 게 그 덕분이다. 이걸 발견을 했어요.
재밌네요.
여러분 베스파시아누스 황제라고 들어보셨나요?
아니요.
처음 들어보는 것 같기도 하고.
처음 들어.
단언컨대 처음 들어봅니다.
그렇죠. 네로 황제는 다 들어보셨죠?
네.
아, 그럼요.
네.
최양락 선배님.
그 얘기 나올 줄 알았어.
네.
날라리야!
맞아요.
그분이 되게 유명한 게 그거잖아요. 뭐 로마를 다 불태우고
네.
맞아요.
자기가 막 지 마음대로 다시 재건축하고 뭐 형제도 죽이고 뭐 이런 아주 악명 높은 사람인데, 근데 로마 중심부에다가 이 사람이 여름 별장을 지었어요.
아.
네로 황제가 사망하고 난 다음에 1년 사이에 막 황제가 3명씩 바뀌고 엄청난 혼란이 있었는데 혼란 끝에 제9대 황제로 추대되신 분이 이분이에요.
음.
베스파시아누스 황제.
음.
나는 그 이전에 있었던 황제들하고 좀 다르다.
음.
당신들을 위한 뭔가를 기여한다. 그래서 이 콜로세움을 지어서 시민들이 놀 수 있는 어떤 엔터테인먼트 센터잖아요.
아.
이제 그걸로 만든 거죠.
그렇죠.
이게 이제 네로의 흔적을 지우는 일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예요.
아, 진짜 멋있긴 하다.
대단하다, 대단해.
네.
우와. 지하를 저렇게 만든 거잖아요.
저 경기장에 사람들이 서서
최근에 저 밑에가 또 공개가 돼가지고 얼마 전에 공개됐어요.
네. 저 가서 이번에 봤거든요.
저 밑에.
네.
규모가 꽤 되잖아요, 저것도.
엄청 크죠.
지하가 있잖아요.
네.
근데 이게 되게 특이한 게 네로 황제가 여기다가 여름 별장을 지으면서 인공호수를 만든 자리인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인공호수면 땅을 이미 파놨을 거 아니에요.
네.
물 다 빼고 나면은 땅이 이렇게 움푹 파여진 데도 건물을 지어야 되는 거니까 아 그러면은 아래층에다가 저런 시설들을 집어넣고 그다음에 무대 레벨은 그라운드 레벨에 맞춰서 하면 되겠다.
네.
그러니까 사실은 되게 합리적이고
저렇게
네.
문제를 해결하는 걸 통해서 디자인을 하는 되게 좋은 사례라고 볼 수 있어요.
대부분은 메꿔가지고 평평하게 만들 생각을 하는데.
네, 그런 생각을 했을 텐데 그러면서 그전에는 볼 수 없었던 어떤 입체적인 그런 건물이 나오는 거예요.
네.
저 당시에 스포츠였던 거잖아요, 저게.
그렇죠.
그렇죠. 국민 스포츠죠.
여기 아시다시피 다 검투사들이 했잖아요.
네.
야구를 보면은 뒤에 뭐 더그아웃 있고 그 뒤에 선수 대기실 있고 여러 가지 시설들이 필요하잖아요.
네.
근데 그것들이 다 지하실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검투사 대기실, 뭐 사자 같은 맹수들이 있는 우리도 있고.
라커룸이네, 라커룸.
그러네, 라커룸이네.
그럼 여기서 물어보고 싶은 게 공식 질문은 아니고 지하에 있던 검투사나 맹수들이 어떻게 경기장으로 올라왔을까요?
아, 예.
문이 열렸던 것 같은데. 그죠? 바닥에 이렇게 문이 꽉 열려서 사선을 타고 올라가는, 언덕길을 올라가는?
엘베가 있는 것도 아니고.
리프트가 있었지 않아요?
응?
리프트. 이렇게 사람이 당겨서 올라오는 거.
도르래로.
어.
제가 알기로도 그 당시 무슨 엘베가 있겠어 하는데 그런 비슷한 장치가 있었던 걸로.
실제로 기계식으로 리프트를 만들었어요.
리프트가 있었어요?
아, 정답 외칠 걸.
이렇게
사람 힘으로?
사람이.
실제로 저런 맹수들의 등장을 드라마틱하게 하려고.
이야, 거의 등장까지 계산을 하셨어요, 저분들이.
우와, 저렇게 올렸대.
와.
요즘 콘서트 돌출 무대처럼.
그쵸.
그렇죠. 그러니까 저런 리프트가 여기에 28개가 있었대요.
신기하다.
이야, 진짜.
그러니까 어디서 튀어나올지 모르는 거죠.
도파민 최강이었겠다, 진짜.